자, 얘들아. 난 준비가 됐다. 너네 이렇게 못 맞추면, 어? 무슨 뜻인지 알지? 다음에 밥은 없다. 어? 잠깐만. 잠깐만, 얘들아! 왜 적을 무시하고 그냥 가는 것이냐? 그리고 잠깐만. 나 괜찮아. 난 해낼 수 있죠. 군대에서는 난 얘네들을 쉽게 해치울 수 있다고! 난 조랭이 떡이니까 해낼 수 있죠. 괜찮나요? 난 괜찮나요? 섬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섬을 포기하진 않을 겁니다. 난 떨고 있지도 않아요. 제 말뜻 무슨 뜻인지 아시죠? 어? 다 죽였다. 어? 다 죽인 줄 알았는데. 어? 뭐야 저게? 괜찮아요 여러분. 우리가 더 유리해요. 원래 공성보다는 수성이 쉽다고 했죠? 저흰 괜찮습니다. 저흰 괜찮아요. 저흰 괜찮아요. 집이 하나 불탔어!